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이렇게 첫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저는 뭐 보셨다시피 제 채널은 뭐 빌리형인데, 이제 빌리형은 제가 이제 어 중학교 때 미국을 갔었는데 그냥 영어 이름을 뭐로 할까 하다가 빌리로 하게 됐는데, 나중에 알고 보니까 되게 스타더라고요, 빌리가. 그래서 아, 이런 연관성도 있구나 하고 해서 뭐 빌리로 채널 이름을 하게 됐는데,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요즘 시장이 많이 어렵죠. 근데 어, 저는 주식 계좌를 만든 거는 십 년 전에 이제 만들게 됐어요. 근데 이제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하다가 어, 본격적으로 일 년 전부터 시작하게 됐고요. 주변 지인들에게 돈을 안 받고 한 육 개월 정도 추천을 해드렸는데, 어, 주변 지인이나 뭐 친구들이 너무 좋다, 어, 수익을 나게 해줘서 고맙다, 막 이러면서 방송도 한번 해봐라, 뭐 이렇게 말을 해서 시작하게 됐고요. 저는 가치 투자와 트레이딩의 합리적인 지점을 찾고 싶어서 이렇게 앞으로 제 투자의 방향도 그런 쪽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. 뭐 하기에 앞서서 저는 일단 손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막 많은 건 아닌데요. 네, 많은 거 아닌 걸 저도 압니다. <clears throat> 한 달, 이번 달 수익인데요. 보시면 알겠지만 팔 퍼센트 났습니다. 뭐 한 달에 팔 퍼센트 수익이 엄청난 건 아니지만 뭐 저는 사실 엄청나다고 생각해요. 네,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실 거겠지만 저는 엄청나다 생각한 건데, 어, 저는 뭐 확실할 때만 매수 매도를 합니다. 그 확실하다에, 그럼 확실한 걸 어떻게 아냐? 처음 트레이, 아, 처음 이제 종목에 들어갈 때 이것들을 정하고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수익이 났고, 왜 그러면 한 달만 해주냐? 뭐 보시면 알겠지만 뭐 삼 개월을 하든 뭐 일 개월 일주일을 하든 뭐 사실 만든 지 얼마 안 된 계좌예요. 네. 이번 달만 그냥 보여드리려고 만든 거고요. 이제 그럼 왜 이런 걸 만들었냐? 어, 이제 친구 중 한 명이 이제 아, 방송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, 제가. 근데 이제 친구가 한 달 정도 해봐서 너가 생각했던 수익이 정확히 나면 그때 시작해보자 해서 제가 목표 수익을 칠 퍼센트로 잡았습니다. 한 달 목표 수익을 칠 퍼센트로 잡은 게 뭐 어떻게 보면 달성을 했죠. 네, 달성을 하게 돼서 그러면 달성 기념으로 방송을 하겠다 해서 네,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뭐 이렇게 났죠. 뭐 정확히 뭘 샀는지를 말씀드리진 않을 거예요. 근데 대략적으로는 뭐 이 차 전지주를 샀다가 뭐 아시다시피 시장이 안 좋아서 많이 빠지는 걸 보고 손절을 한 다음에, 그럼 여기선 수익이 어떻게 났을까요? 이십삼 일이면 장이 꽤 많이 빠졌을 텐데 뭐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네, 인버스로 수익을 냈습니다. 어, 네, 이렇게 해서 뭐 인버스를 계속 할 거냐 뭐 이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정말 누가 봐도 안 좋을 때만, 네, 그거에 대한 거는 이제 뭐 오늘 알려드리겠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나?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해외 씨엔엔 기사를 이렇게 크롬으로 번역을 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되게 좋은 내용들이 많아요. 뭐 보면 연방준비은행이 이제 핵심이죠. 요즘 연방준비은행에 대한 내용도 씨엔엔이 굉장히 빨리 나옵니다. 네, 굉장히 빨리 얘기를 해주고요. 뭐 여기 각각 뭐 경제 탭이 있어요. 시장이라고 돼 있는데 시장 탭에서 이제 보시면 이런 정보들을 알 수 있는데 요거들을 이제 다 읽습니다. 예전 같은 경우는 뭐 번역을 해야겠지만 요즘은 이렇게 다 배-, 번역을 해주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뭐 미국 선물지수, 뭐 유가지수 이런 걸 보고 판단을 주로 하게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차후에 하게 된다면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럼 너가 방송을 하는 목적이 뭐냐? 네, 저는 그 시기에 맞는 종목을 추천드릴 겁니다. 그리고 그 종목을 추천할 때 저는 피피티를 만들어요. 어, 여기 나올 텐데요. 네, 이런 식으로 피피티를 만드는데 제가 오늘 보여드릴 피피티는 어, 바로 요겁니다. 이런 식으로 요겁니다. 이런 식으로 제가 피피티를 만듭니다. 피피티를 이렇게 만드는데 제 생각들을 이제 정리해서, 거의 제 이름이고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제 생각들을 정리해서 이제 피피티를 만드는데, 음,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저는 말씀드릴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되고 저는 어떻게 할 겁니다. 그럼 이제 뭐 하실 분은 하셔도 되고 안 하실 분은 안 하셔도 되고 이런 거죠 뭐. 근데 뭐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 어 뭐 괜찮더라 해서 괜찮다고들 많이 얘기해서 방송을 하게 됐고요. 어, 과거 사례를 한번 보여드려야겠죠. 뭐, 딱 엄청 많아요. 엄청 많은데 하나, 하나를 뭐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나오네요. 보시면 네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데, 네. 제가 이월 육일 날 추천한 거고요. 오일 날, 아, 오일 날 작성한 거네요. 네. 이 주식 추천은 뭐 이제 뭐 제 지인들이나 뭐 제가 스터디, 스터디 비슷한 동아리도, 주식 동아리도 하나 하고 있어요. 네, 거기서 이제 추천한 종목이고 뭐, 뭐 이런 식으로 보면 증시가 다시 하락했는데 불안과 공포감이 확산되고 오름세가 멈추고 관망하는 게 좋아 보임. 네, 관망하는 게 좋아 보이죠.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, 그럼 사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, 내일 시장에 처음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보고 살지 말지 결정하자라는 말입니다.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수급, 수급 상황을 지켜봤는데 이거는 뭐 네, 차트 분석을 보면 이제 뭐 사실 차트 분석은 뭐 많은 게 없고 그냥 매물대가 어디 걸려 있는지 여길 뚫어줄지 뭐 이런 것만 주로 보는 거거든요. 어, 아무튼 이렇게 쭉 해서 여기 보면 전반적인 매물대죠. 전반적인 매물대가 뭐 이상적이진 않지만 안정적이다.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천일 년, 이십 년인데 이십 년이 지나도 오르지 않은 주식인 거잖아요. 캠시스라는 종목은. 그럼 굉장히 좋은 회사인 것 알고, 삼성에 납품할 정도면 굉장히 좋은 회사인 것도 알고, 뭐 카메라 관련주가 뭐 좋다는 건 아는데 주식 가격이 떨어졌어요. 이십 년 전에 비해서. 이걸 알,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거는 뭐 우리나라 전반적인 전자산업이 대부분 이렇습니다. 그 비이상, 그 이상한 구조 때문에 이렇게 됐죠. 근데 공시도 이렇게 한번 보고 재무제표 한번 보고 막 엄청난 걸 보는 게 아니라요. 어, 제가 주로 보는 거는 매출액의 증가, 영업이익의 증가, 그리고 부채가 얼마 정도 있나, 그리고 보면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나, 투자에 따라서 뭐 투자를 많이 한 연도인데 손해가 많이 났다, 아니면 뭐 지수가 많이 빠졌다 이러면 좀 위험하죠. 그리고 뭐 현금이 얼마나 있, 아니, 그 영업활동 현금, 현금이 얼마나 있나, 어, 현금 흐름이 뭐 어떻게 돼가고 있나, 그러니까 빚을 얼마나 갚았나, 뭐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. 뭐 퍼나 뭐 이런 거는 보긴 하는데 잘 볼 줄도 모르고 제가 볼 줄 아는 한도 내에서만 하고 있습니다. 아, 가장 중요한 거죠. 뭐 테마 분석. 근데 한국 주식시장이 발전하지 못하는 데에는 이 테마가 큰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, 보면. 그래서 이 테마를 꼭 봐야만 한국 주식으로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그래서 테마를 꼭 찾아봅니다, 저는. 이렇게 보면 네, 사실상 매도 타이밍을 테마로 잡았죠, 저도. 갤럭시 출시에 앞서 테마 가능성이 있다 해서 뭐 이렇게 기업 씨이오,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씨이오죠.
씨이오가 과연 어떤 사람인지 보니까 뭐 이재명 경, 경기도지사 이재명과의 동문이다. 그래서 정치 테마주의 가능성이 있다. 뭐 이 정도. 그래서 요약은 이제 가장 밑에 저는 가격을 씁니다. 이 가격대에서 매수하고 뭐 삼천사백 원대에서 매도를 하자. 네, 그렇게 해서 했냐? 네, 네, 했습니다. 이 글을 본 사람은 대부분 다 저렇게 팔았고요. 어, 요 정도 되면 얼마죠? 삼백 원이면 뭐 삼천, 음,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인데, 네, 뭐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결국 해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제가 이 방송을 잘 못해서 조금 이렇게 네. 제가 원래 영웅문을 쓰다가 요걸 쓰려고 하니까 잘 모르겠네. <laughs> 어, 여기 있구나. 네. 네. 어우, 불편해. 네, 뭐 우여곡절 끝에 뭐 하긴 했습니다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네패스입니다. 네패스고요. 아까 제가 추천, 추천했던 날이 이월 오일. 이월 오일이니까 한 이쯤에서 보면 되겠죠? 이월 오일 여기 있네요. 여기 여기 뭐,
따,
이월 오일 날 추천을 해서 이월 오일로 보, 보면 되나? 네. 이월 육일 날 추천을 했죠. 추천을 해서 이월 육일 날 추천해서 삼천사백 원에 팔자라고 얘기했죠. 아, 뭐야, 네패스잖아. 캠시스가 아니라. 네, 여기 요 근처겠네요. 뭐 이월 여기 이월 오일 날 추천을 했죠. 그래서 삼천사백 원에 팔자라고 얘기했습니다. 네, 삼천사백 원. 여러 번 왔죠? 뭐, 여러 번 왔습니다. 뭐, 여기도 한번 왔고, 여기도 왔고, 여기도 왔고, 여기도 왔고. 네, 팔 수 있는 기회는 충분하죠. 뭐, 기회가 없었던 거 아니냐 하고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습니다. 이월 말 전에는 무조건 팔아야 된다. 보면 이월 말 전에 보시면 이렇게 크게 나왔죠. 이때 팔았어도 이때 샀으면 이득이네요. 뭐, 아, 이걸 제가 잘 못 써서 아마 요걸 거예요. 네. 보니까 뭐 못해도 육 퍼센트를 먹었네요. 이날, 이날 하, 뭐 가장 밑에 가격에 팔았다 해도 육 퍼센트죠 뭐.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뭐 이런 걸 일정주라고 하죠. 일정주 개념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의 진행 방향에 대해 소개해 드렸고요. 앞으로 피피티를 만들고 소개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 자신에게도 큰 동기부여이며, 그리고 이제 저한테 스스로가 이제 브레이크 같은 역할이죠. 뭐 서킷 브레이커 같이 제가 이제 투명하게 종목을 공개하고, 그래서 수익이 났다 안 났다 이런 거를 번복 없이 하고 싶은 거죠.
시간이 너무 지나가지고 보면 오늘 하려고 했던 얘기를 많이 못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거거든요. 네, 오늘 시장 상황이고, 네, 보시면 많이 떨어졌다. 십칠 일 날인데 뭐 지금도 상관없습니다. 이는 좀 오래오래 가져갈 생각이에요. 이렇게 해서 뭐 달러 가치가 오름에 따라서 좀 불안하다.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. 삼성전자, 셀트리온, 헬스케어. 어. 그래서 이걸 사자입니다. 네, 어떻게 보면 여기 보시면 나오죠. 어, 투자인데 투자라고 했네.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. 첫 투자할 때 비중 오 퍼센트를 넣어서 투자를 하겠다. 그리고 애플, 삼성전자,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를 사겠다. 네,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, 뭐. 이것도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한 거고요. 또 딴 사람한테 보여주려고 한 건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 <clears throat> 아이고, 중요한 핵심은 뭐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음, 삼전 헬스케어, 삼전 애플 헬스케어. 이유는 뭐 가치에 비해 많이 주가가 빠졌다. 그거 얼마인지 볼까요? 가, 아, 시기. 시기는 사월 중순부터 언제까지? 삼 년 정도.
삼 년 정도 있으면 거의 뭐 삼 년이면 저희가 그거죠. 어, 전염병 극복하고 시장의 활성화 기대. 네. 그럼 뭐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달라 할 수도 있는데 여기 밑에 뭐 설명대로 그냥 네. 뭐 이렇다. 사실 막 어렵게 얘기를 하고 싶지가 않아요. 네. 주식을 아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, 모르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네. 그래서 요게 핵심이다. 이제 더 자세하고 더 좋은 내용들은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